육십칠 년 전통의 태극제약 기미케어 노하우를 담아 탄생한 도미나스의 폴리다티놀 스팟 토닝 앰플을 소개합니다. 시즌 일 제품 대비 세 배 더 빠른 피부 흡수, 깊이, 속도, 삼 점 삼 배 더 빠른 피부 투과도, 눈에 보이는 확실한 개선 효과를 만나보세요. 티지 도미나스 폴리다티놀 스팟 토닝 앰플은 삼 점 팔 배 더 강력해지고 두 배 더 빨라진 삼 년 이상 된 검고 진한 기미를 완화시켜줍니다. 삼 점 삼 배 더 밝아진 피부 토닝 효과로 피부톤, 결, 윤광이 개선되어 더욱 매끈하고 투명해진 피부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즌 일 제품 대비 세 배 더 깊이, 삼 점 삼 배 더 빠른 피부 흡수 효과로 기미 완화 효과에 도움을 줍니다. 도미나스 폴리다티놀 스팟 토닝 앰플의 핵심 성분은 브라이트닝 퀴논 주요 성분 tranexamic acid 이 퍼센트를 함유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호장근 뿌리에서 추출한 브라이트닝 성분 연구 결정체인 폴리다틴을 함유하였습니다. 폴리다틴과 독자 브라이트닝 성분 만니톨로 만든 폴리다티놀 캡슐이 강력한 브라이트닝 효과를 선사합니다. 피부를 활성화시키는 세 가지 skin boosting formula, sodium 디엔에이, 글루타치온, thioctic acid 세 가지 skin boosting formula로 피부 속부터 차오르는 광채와 밝은 빛을 선사합니다. 폴리다티놀 스팟 토닝 앰플입니다. 이십 밀리리터 용량입니다. 아주 부드럽고 맑은 제형으로 흡수도 빠릅니다. 훈훈한 향의 끈적임 없이 매끈한 발림성의 스팟 토닝 앰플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스킨이나 토너 사용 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원래 피부톤이 어두운 편이라 그래도, 어, 이 지금 제가 스팟 토닝 앰플을 한 이 주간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 주간을 사용을 했는데 톤이 밝아졌어요. 그리고 항상 고민하고 있는 잡티도 조금씩 흐려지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사용을 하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넉넉하게 사용하는 편이거든요. 바르고 나면 항상 기분이 좋아지는 도미나스 폴리다티놀 스팟 토닝 앰플입니다. 앰플을 바른 뒤에 얼굴을 양손으로 감싸주듯 가볍게 눌러 흡수시켜주세요. 이렇게 스킨만 바른 상태에서 이 스팟 토닝 앰플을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아주 촉촉합니다. 요즘은 스킨과 폴리다티놀 스팟 토닝 앰플 두 가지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짙어지는 기미, 육십칠 년 태극제약 기미케어 기술로 탄생한 도미나스 기미관리 앰플 폴리다티놀 스팟 토닝 앰플로 눈에 보이는 확실한 개선 효과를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